허건강 선수 출전.
코치님 힘을 주세요. 스타트! 아, 이번엔 어떤 홍보 영상을 제작해볼까? 시민들이 재밌을 만한 거 없나? 이거 뭐야? 평택 시민역도대회 참가 모집? 어, 이거 괜찮은데? 홍보도 하고 내가 직접 참가까지 해볼까? 아, 이거 운동 부족이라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래, 일단 참가 신청 해놓고 오늘부터 특훈이다. 실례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 운동기구 되게 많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어, 이상하지? 어, 이것도 뭐야? 아, 이거 이렇게 팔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이게 맞나? 아, 어, 힘들어.
공영생, 어쩐 일이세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운동하시는구나. 아, 저 딴 게 아니고 시민역도대회 있잖아요. 거기 한 참가 좀 한번 해보려고 운동하러 왔어요.
아, 그러면 저를 찾아오셨어야죠.
아, 선생님 이거 운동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만 믿고 follow me 하시겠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저 역도대회 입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입상뿐만 아니라 대상도 가능하죠.
아, 그래요? 저 그럼 가르쳐 주세요.
따라오시죠.
그때 나는 조금 더 신중했어야 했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함께한 맹세 위에 모든 걸 걸 수 있어. 힘든 시간들이지만 난 웃을 수 있어. 언제까지나 나를 믿고 사랑할 내가 있잖아. 저기 환호하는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놓치지 않아.
지금이야.
아. 오,
주사님 너무 힘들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가슴 들어간다, 가슴 들어간다. 으쌰.
아, 저 집에 갈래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까 마지막이라면서요.
우짜.
아,
아니 아니, 하나 더, 하나 더. 우짜, 근육 된다, 근육 된다. 우짜. 가슴에 힘을 주고.
아, 주사님 너무 힘들어요.
우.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아,
가슴에 힘 들어간다. 우짜. 오, 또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쭉. 아, 안 돼, 안 돼. 세계 신기록 가자.
아, 그만해요, 그만, 그만해요.
신기록 가자, 신기록 가자.
주사님 저 토할 것 같아요.
신기록 완성하다.
아, 그만, 그만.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아. 이걸로 역도대회 준비는 끝났어요, 주사님. 입상은 문제 없어요.
정말요, 주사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때 나는 조금 더 신중했어야 했다.
박인결 선수 성공. 심판 판정 성공.
아, 대회장에 오니까 피가 끓는구나. 이제 준비는 다 끝났어. 이제 실전이다.
허건강 선수 출전.
코치님, 힘을 주세요.
건강주사님, 할 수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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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님 죄송합니다. 아무리 힘을 써도 들리지 않았어요. 아,
흑, 흑. 괜찮아요. 실패할 줄 알았어요. 하루 훈련해서 되겠어요? 나 정도는 돼야지. 흡, 흡, 흡.
어, 팔이야. 입상은 무슨, 어, 내가 또 속았네. 어.
오늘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오늘 시민 역도대회 성대하게 치렀습니다. 유월 십사일부터 열리는 우리 장애인 역도대회 시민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